축을 발라. 칠이 되든 팔이 되든 둘 중 하나는 뜰 거야. 그럼 쓰고 있는 육을 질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강화석을 세 개 받았습니다. 갑니다. 삼. 자, 세공 돌릴게요. 자, 세공 돌릴게요. 공격력이 높게 나왔으면 좋겠다. 아, 까비. 이건 안 지를 거야. 이 장인 세공석이 잘 떠야 돼. 집중해. 어이씨. 어이씨. 두 개 남았는데? 제발. 아, 살려주세요. 형? 형아. 아, 족바 같다. 시작하자. 자, 시작할게요. 장인, 어차피 다음 주에 다섯 개 또 생겨. 공이에 유효만 띄우면 된다잉? 아, 근데 일반 세공석으로 보라색 두 줄 이상 보기 쉽지 않은데. 잘못된 길을 건너, 건넌 것 같다. 공이. 공이에 유효 보라색으로 뜨면 베스트. 이제 뭐 뜰 때 된 것 같다. 집중해. 왜냐? 피 보라색이 자주 나왔어. 이때 뭐 뜰 때가 될 때는 에이치피, 엠피 요 딴 거만, 요런 거만 뜬단 말이야. 못 뜰 때 됐다. 살려주세요. 형. 아, 이 맨 위에가 그냥 어? 공삼이 딱 떴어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지금 내가 명중이 필요한 캐릭이 없어, 상대. 명중이 나한테 지금 필요가 없어. 명중 전설 아바타도 있어가지고. 돌려? 미령 준다. 근데 진짜 뭐가 뜰 때가 됐다고 했지, 형들. 이게 뭐 있다니까. 버리고 생각해. 지금 빨리 육성 땡길 때야. 평타 횟수 줄여가지고. 아, 근데 진짜 형들 이거는 칠악세 나도 갖고 싶거든? 근데 지금 내가 강화를 해봤지만 칠악세를, 오우씨, 이거는 맛있을 뻔했다잉. 칠악세를 띄운다고 하면 삼, 사만 다이아는 박아야 되는데 그 다이아면 깡뽑해서 영웅 빵꾸 치우는 게 맞지 않을까? 삼, 사만 다이아 박아도 못 띄울 것 같아. 삼, 사만 다이아 뭐야 진짜. 어? 공이긴 해? 버려. <laughs> 공이긴 했다. 삼, 사만 다이아 박아도 아니야, 뭐 진짜 십만 다이아는 박아야 칠악세 이상 뜰 것 같은데. 그럴 지금 그럴 거면 비싼 컬렉들 그냥 아 몰라 근데 야 사줄게 이러고 사면서 채우고 그냥 깡뽑기 하면서 영웅 빵꾸 채우는 게 무조건 이득일 것 같아서. 악세에 너무 악세에 포커싱을 둘 때는 아닌 것 같아. 다른데 spec up 더 싸게 할 수 있는 데가 더 많아. 이제 공격력이 살살.
회피 이. 이건 써야 되겠다. 그지? 이건 써야 되지 않을까? 타협이 아니라 치댐 이 퍼인데? 투력은 빠지긴 했더만. 아, 근데 치, 치댐. 그래. 치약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유협이 아니다. 던전 추댐이나 일반 추댐이나 뭐 차라리 피통 같은 거. 근데 세공을 진짜 이렇게 많이 돌렸는데 공이일, 그러니까 합산 삼 이상이 떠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네. 우리 아까 오천백십칠이었나? 어, 삼백 바퀴 돌렸어. 지금 사, 세공 삼백 바퀴째. 다 다시 또 이제 백 바퀴 갑니다잉. 이렇게 있을까? 아, 근데 뭔가 뜰 때가 된 것 같기도 한데 색깔이 좀 잘 칠해지고 있단 말이야. 오늘 오천오백 바퀴 찍겠는데? 세공? 엠피, 엠피, 엠피 봤어? 아름다운 옵션이 기가 막히게 꽂혀줄 순 없나? 방금 피피피 받고. 근데 이건 좀 오래 걸리겠다 돌리는데 형들. 내가 봤을 땐 앞으로 한 앞으로 봤을 땐 아... 앞으로 봤을 땐 한 삼사백 개는 더 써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명중은 나한테 지금 필요가 없어. 가자. 백사십사 개. 아, 아, 오, 다행이다. 아, 공이 떴는데 돌렸잖아. 일반 피피여서. 야, 집중해. 자동 세공이 잘 뜨는데 여기는 돌릴 수가 없어요, 형. 이게 공공 박아놓고 하면 둘 중 하나로 뜨면 멈추나? 이거 봐. 그냥 지나가잖아. 그게 문제야. 그래서 수동으로 돌리는 거예요. 첫 번째 줄이든 두 번째 줄이든 하나라도 떴을 때 멈춘다면 그렇게 돌리면 편하지. 그지? 빨리빨리 돌리고. 아, 이제 슬슬 맛있는 옵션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긴 한다. 안 돼, 안 돼. 아, 이게 공이였으면 시, 진짜 소리 질렀는데. 뜰 때가 되긴 했는데. 야, 공속 삼 퍼센트가 몇 퍼야? 영 점 영육? 우리 저번에 회피 사인가 오도 버렸잖아. 음. 아니야, 형. 공이 안 뜬다? 그러면 좀 덜 돌린 거야. 더 돌리면 떠. 뭔 말인지 알지? 구십 개, 백 개, 오백 개 돌렸는데 공격력이 안 떴다. 그러면 게임 끄고 다음날 하는 게 아니라 그럼 더 하는 거야. 좀 있으면 뜨지 않을까? 아, 이런 게 공이로 꽂혀야 되는데. 첫 번째 줄이 뜨면, 아, 이런 것도 너무 아쉽다. 보보보 진짜 보기 힘든데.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라 이제. 공격력에 요요. 야, 세공성 매물은 왜 이렇게 없어 또? 세공성 매물이 왜 없지?
아, 보보보 또 봤는데. 아, 뭐가 뜰 때가 되긴 했나 보다. 공일칠일 명일? 아, 그냥 공삼 떴으면 안 됐을까? 확률 몇 프로 차인데. 와, 확률도 똑같은데. 아, 노란색만 보면 삼 뜰까봐 막. 공육 띄워보자. 아니야, 공육 띄울 확률이면 그냥 로또 당첨이 낫지. 아니야, 근데 지금 딜을 좀 땡겨야지 타격 방수를 줄일 수가 있어. 나는 지금 상대방 유저랑 싸우고 있는 게 아니야. 상대방 유저는 이제 게임이 안 돼. 몬스터랑 싸우고 있단 말이야 지금. 아데다 전투에서는 뭐 공 뭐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잖아. 합이 중요하지. 지금 나는 몬스터랑 싸우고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중요해요. 공격력. 타격 횟수를 줄여야 돼요. 야, 뭐 세공석이 왜 가격이 왜 이러냐? 야, 세공석 매물이 없네. 요번에 타협을 보던지 띄우던지. 으이, 으, 뜨겠지. 야, 백이, 야, 지금 오늘, 오늘 거의 서버 매물 다 긁었는데 떠주겠지. 방이라서 버렸고. 아, 이런 게 공이에 던전 몬스터 삼 퍼 뜨면은 너트지, 너트. 아, 노란색 왜 이렇게 또 갑자기? 설렜잖아. 공격력 삼, 공격력 이 뜬 줄 알았어. 매물이 없어요. 주세요 이제. 네? 좀 주세요 이제. 칠십 개밖에 안 남았다. 아, 야, 색깔이 좀 알록달록해지고 있어. 아오, 이게 삼은 맞는데. 어? 삼은 맞는데. 명중이. 야, 이제 공이가 어쩜 이렇게 안 나오냐. 나와도 똥업이고. 나는 좋은 흐름이라 본다. 근데 공이 뜨면 요 이제 멈춰야 될 것 같아. 세공석 매물이 없어. 와, 유용업이라도 떠주든가 타협이라도 보게. 와, 엠피에이치피 약을 올리네. 마지막 세공석 기대해본다. 어, 아까 말한 거다. 공공명. 마지막 세공석에 뜨려나? 어, 근데 진짜 매물이 없는데? 이십오 원까지. 아니, 진짜 이제 뭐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없어. 세공석이 서버에. 사십이 원, 팔십칠 원, 팔십칠 원, 구십팔 원, 구십팔 원. 다이아도 없어.
야, 오늘 패키지 거의 백만 원 넘지 않아요? 다이아가 왜 없냐? 살려주세요. 일주일 동안 안 깝칠게요. 살려주세요. 공이 한 번만. 멈출게. 똥오비어도 쓸게. 방송, 야, 왜 십오 원에 올리는 거야? 지금 시간에? 너는 안 사, 내가. 뜨면 돼. 뜨면 혁명. 갑니다. 쓰리, 원. <laughs> 십오 원 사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내가 졌다. 됐어. 유효 붙였다. 야, 결국엔 붙이긴 한다. 공이의 던전 추가 피해. 거기에 피틱 이 의미는 없다만 결국엔 붙이긴 했다. 십오 원으로 됐네. 부질없단 그런 심한 말은 하지마. 복구했잖아. 더 좋아지진 않았지만. 삘이 좋았나? 영웅 이상 제발. 까비. 어, 뭐야, 쌍란이었어. 영웅도전은 된다. 빵꾸 하나 딱 채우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지. 제발 자연산 빵꾸. 다이아 그만 쓰게. 아, 결국 한 번 더 써야 되네. 이 또한 스택이 되리라. 빵꾸가 나올, 나올 확률이 십사 퍼센트 조금 넘어. 뜰만 하잖아. 누구니? 음... 까비. 쉽지가 않구만. 벌써 또 두 마리가 됐다.